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와, 본인 들어오는데 이 신적인 이런 우리네 같은 무당, 신팔자 같이 이런 기운이 너무 넘친다. 본인 아마 오늘 점보로 오신 어떤 것들이 이유가 신적인 얘기를 좀 듣고, 가물이 많다. 그러니까 답답하고 본인이 답답하고, 응? 어떤 이거를 해야 되나 저거를 해야 되나 이게 아닌가 저게 맞나 막 이런 마음으로 오신 것 같아.
네, 맞아요.
아니야, 그러신데 본인이 진짜 무당이 돼야 되나 아니면 일반인으로 살 수 있나 뭐 이런 부분에 헷갈림이 좀 있는 것 같고, 정체성, 혼란, 환란 이런 것들이 지금 본인한테 많이 오신 것 같아. 그렇지 않나?
네.
아니야. 그러고 집에 누가 지금 현재 돌아가신 분 말고 누가 신을 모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누구죠?
저희 아버지요.
아빠. 아니야.
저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집에 아버지도 무당이시고 저도 점집을 많이 가서 너는 신을 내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기는 들었어요. 그래서 말씀처럼 너무 헷갈리는 부분 때문에 왔기는 왔는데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사실 저희 아버지 말고 또 무당이 있거든요.
누구예요? 언니야?
맞아요. 언니도 무당이에요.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아버지도 무당, 언니도 무당인데 저보고 다 또 신을 내려라고 그게 말이 되는 건가 싶어서.
근데 이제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본인이 아니라 그럴 수 있는 어떤 상황이라는 건 있는데, 일단은 아무라고 좀 답답한 이런 일들이야. 이런 거는 좀 평범한 사연보다 평범한 어떠한 집안의 어떤 일들보다는 조금 이거는 우울한 일이지. 근데 아버지도 신내림을 통했고, 근데 아빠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아. 뭐 5년 안짝으로 보이고.
맞아요. 하신 지 한 3년 반?
근데 이제 어쨌거나 그 사람마다 어떤 사연이 있어요. 아빠도 아빠 나름대로의 어떤 이렇게 신내림을 통하고 법당을 모셨을 때 사연은 있어. 아셨지? 근데 이제 또 언니가 또 본인 언니가 신을 내렸다면서, 그쵸? 근데 언니가 몇 살이에요?
언니는 지금
본인보다 몇 살 많아요?
저보다 그거 3살 많아요.
자, 그러면 언니도 지금 신 내림을 통해서 지금 법당을 모시고 있는 거잖아. 그쵸?
네.
언니야 그러신데, 야, 이거는 뭐
아니, 무슨 가족이 줄줄이.
언니도 모시는 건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
아, 그래요?
엄마.
언니가 신줄이 엄청 많네. 언니도 이런 끼가 너무 많아서, 끼라는 건 이런 끼를 좀 펼치고 살아야 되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어떤 창부라는 건 이제 연예인 같은 끼인데, 언니가 아마 이제 어렸을 때 이런 쪽, 좀 화려한 쪽, 뭐 예를 들어서 뭐 연예인이 되고 싶은데 탤런트나 모델이나 어떤 그런 쪽에 좀 반짝 눈이 떠서 공부보다는 그런 쪽을 좀 지향하고 그렇게 했을 거야, 어렸을 때.
네, 옛날에 어렸을 때 이제 아역 지망생으로 배우도 좀 했었고요.
그니까.
무대도 했었어요.
그러니까 언니가 이렇게 얼굴 보니까 곱상하고 눈썹도 진해 보이고 눈도 크고 막 이런 얼굴에 이목구비가 좀 있는 것 같아. 근데 아버지는 이게 좀 신 내려서 이렇게 잘 불리지는 않는 것 같고 그러신 것 같아. 두 가지 세 가지 직업을 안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뭘 좀 다른 일을 또 하시고 계시고 막 이러는 것 같은데, 아버지는 조금 신이 탁 차서, 신이 우리가 말하는 어떤 신령님들이 딱 차서 이분이 이제 어떠한 이런 일을 할 수 있게끔 딱 되는 거는 아닌 것 같거든.
네.
그래서 사실 조금 불조합이야. 뭔가 조화롭지가 않고,
네, 제가 봐도 뭐가 좀 아이러니해요.
아빠는 이제 대감님, 이런 대감이나 어떠한 좀 대감이라는 건 좀 활동할 수 있고 어떤 사업적으로도 펼칠 수 있고 그런 줄이 있으니까 어떤 굿을 통해서든 일을 통해서 조금 이렇게 좀 좌중을 시키고 이렇게 좀 했으면 아빠가 조금 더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었는데, 이거의 선택이 조금 내가 보기엔 조금 뭔가가 잘못된 것 같고, 어쨌거나 그러다 보니까 이 신이 뭐가 잘못돼 있으니까 자꾸 안 한 사람, 본인의 핏줄인 이 아빠의 핏줄인 본인한테 자꾸 신적인 어떤 기운이 자꾸 접하는 거거든. 이 모든 게 조금 잘못돼 있는 게 좀 있어. 그래서 본인은 내가 봐서는 그런 기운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 충분하게 다른 어떤 사업적인 거, 직업적인 거 연립해서 충분히 갈 수 있는 어떤 형국의 사주팔자야. 이게 뭐 예를 들어서 본인한테 뭐 이걸 꼭 안 하면 안 된다, 돈은 이만큼만 갖고 와라, 요만큼만 갖고 와라 해서 작게 뭐 돈은 요만큼만 아주 뭐 해서 인생이 뭐 이러지 않으면 지금 뭐 그렇게 해서 이게 하면 안 돼.
아니, 그렇게 저한테 똑같이 말했어요, 진짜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그렇게 해서 신 이제 하실 것 같으면 신내림 다 하고, 그 신내림 통해 가지고 뭐를 본인 인생이 바뀔지 안 바뀔지는 본인, 그러니까 우리네는 알지만 본인의 인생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인생을 통해서.
네.
어차피 내가 사라질 수가 없잖아. 내가 신을 내려줬어.
네.
근데 내가 뭐 본인을 뭐 알려줄 수 있고 가르쳐 줄 수는 있는데 그 이상의 것은 안 되는 거거든. 응? 어차피 본인 인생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잘 현실적으로 받아들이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사실 저한테 신을 자꾸 받아라고 했던 게, 원래 처음에 우리 저희 아빠한테 신을 내려줬던 어떤 선생님이셨는데, 근데 저보고 갑자기 아빠가 못하니까 너는 내려야겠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니 지금 언니도 무당이고 아빠도 무당인데 저까지 내려야 되냐 이러니까 계속 저는 내려야 된다 내려야 된다.
그거는 그렇게 말하는 선생은 미친 거고, 지 아들이나 지 딸 보고 그렇게 하라 그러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으라고 싶고, 그 뭐 내려야 될 사람 해야 될 사람이 꼭 마지못해서 해야지 뭐 지 아빠가 안 되니까 너가 꼭 해야 돼 그런 건 아니고, 그러한 내가 아까 말했지만 기운이 있어요.
네.
아빠가 못했으니까 그런 약간 그런 분들이 자꾸 다른 쪽으로 이제 퍼지는 거야. 그 퍼진다라는 건 활동이 안 되니까 아빠가 모시는 어떤 할아버지 할머니가 활동을 못하니까 그 할아버지 할머니가 이제 자기 핏줄 따라서 자꾸 오는 거야.
네.
그럴 수 있어. 그러면 그럴 때는 이런 신내림이 아니라 다른 쪽으로 이제 풀어가야 되는 부분.
언니한테는 안 갔어요.
그러니까 언니도 같은 줄이니까 언니가 근데 이런 게 있어.
네.
본인 엄마 성을 내가 왜 물어봤냐면 엄마네 쪽에서도 오는 신이 있고 하늘에 있는 신, 뭐 여러 이제 산신, 뭐 바다에 있는 신, 여러 신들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신들이 통합적으로 이제 다 교류를 하고 합의를 받을 때 얘를 신을 딱 지접해야겠다 했을 때 이게 문이 열려. 그런 상태야. 그러니까 이쪽에 너무 발을 들이지 말고 지금 신경을 끊는 게 좋아. 그리고 만약에 이게 진짜라면 때가 되면 알아서 불러들여 본인을.
아, 네.
내 말 이해했죠?
가만히 있어도 불러들여. 알았죠? 근데 그때 판단을 잘해서 해라고.
알겠어. 아, 무서워가지고.
네, 충분히 이해하고 우울하고 슬프겠다.
네.
예, 이쪽으로 가지 말고 이제 직업의 이동은 좀 있을 것 같아요. 이동. 뭐 이동은 내가 있는 회사나 이런 곳에서 다른 쪽으로 이동은 좀 하는 거, 그거는 좀 괜찮아 보여.
네.
이동할 생각은 좀 있나요?
네, 안 그래도 원래 제가 그 뭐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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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공예.
아까 선생님 그 도자기 같은 거 있잖아요. 제가 그거 애기들 이제 수업하는 그런 거를 하거든요.
응, 어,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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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점토랑 도자기랑 이런 걸 하는데 이번에 좀 다른 지역으로 가서 또 제의를 받은 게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음, 음, 음. 걱정,
걱정하지 마시고 직업 이동하시고 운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음,
걱정 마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복 많이 받고. 예.
네.